에휴 괜찮아, 맛있어. 매우 매우 굿도잡임.
이와 유튜브.
오늘은 저 두부 스테이크 and 양배추 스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요리 재료 또돈 또돈 똔똔똔 또또또또돈 똔똔 짠. 자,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이게 바로 오늘의 재료입니다. 와! 그래서 오늘 재료가 되게 단촐해요. 자, 이거는 크고 단단한 두부입니다. <laughs> 그리고 요게 바로 마예요. 이게 뭐라 그래야 될까? 만지면 되게 좀 끈적끈적해요. 점액질 마냥 이렇게 뭔가 막 그리고 옆에는 토마토 감자스 되겠습니다. 이제 옆에 있는 친구들 당근 그냥 먹어도 맛있죠? 언제나 당근을 사오고 그냥 안 먹는 날이 없어, 그쵸? <laughs> 양배추도 작은 거 샀어요, 오늘은. 양배추, 양파, 당근입니다. 다시마라는 게 필요하더라고요. 자, 다시마와 두부 스테이크에 이게 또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유자 폰즈, 그리고 집에 언제나 굴러다니는 유일한 소금, 허브맛 소금, <laughs> 그리고 순후추, 그다음에 짠! 닭고기 맛내주는 그거 거시기. 그래서 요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들 오늘 마를 사러 가는 것도 너무 싫어가지고 동생한테 마 말고 그냥 무 쓰면 안 되냐? 라운 말했다가 동생이 언니 그걸 이제 방송에서 말해야 재밌는 거야. 그래서 아하 하고 카톡에 적어놨어요. <laughs> 그래서 마 사기 귀찮아가지고 토면 무를 사올 뻔했다는 전설과 같은 이야기. 예. 한번 해볼까요? 양배추 양파 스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와 같이 양파 먼저 쭉 싸보도록 합시다. 찌깐한 아이로 가겠습니다. 오이씨. 써는 거면 불안하다고? 그래도 나름 배워가지고 괜찮아진 거야. 양배추 양파 스프가 여러분들 굉장히 레시피가 쉬워요. 냄비에 물, 양파, 당근, 양배추를 넣습니다. 물이 끓고 끓을 때 비프 스톡 넣고 끓입니다. 끝! 자, 다 넣고 끓이는 아주 아주 쉬운 여정입니다. 요 뒤에 있는 요 양배추 심지 있잖아요. 이걸 이렇게 손으로 내려치면 이거 심지만 똑 빠진다면서요. 위험할 수 있으니까 칼은 빼놓고 해보겠습니다. 아, 누가 거짓말했어 그걸. 그건 양상추야? 아, 낚였어! 양배추는 칼로 잘라야 돼? 이씨. 저런 모양의 칼은 칼 자체 무게로 써는 녀석이라 훨씬 커야.
네. 조금 이따 미래를 위해서 잠시 쉬고 있습니다. 이거 스릉 소리가 절로 난다니까? 왜 있는데 그걸 안 써요? 이미 이걸로 시작해서요. 막 이래 남편분은 행복하실 것 같아요. 방송에서만 보던 요리를 맨날 먹을 수 있을 거잖아요. 혹여라도 결혼하게 된다면 정말 행복하겠죠, 여러분? 미래에 저의 남편이 생긴다는 전제하에 많은 축복을 남겨주세요. 행복하겠다, 그 사람은. 야와세. 여기에 물을 붓고 끓여야 되는데 끝! 그리고 치킨 스톡도 넣으라고 했으니까 치킨 스톡도 퐁당. 그리고 이건 밖에서 끓일 것입니다. 얘를 갈아야 돼. 이제 익은 요 마를 요런 친구를 써서 갈라고 했거든요. 으깨라 그랬는데 약간 에? 감자도 하라 그랬는데 안 되면 안 익은 거 아니냐? 이렇게 하라 그랬는데 오자마자 너무 충격적이라고요? 아니 이렇게 하라 그랬는데 이 사람이? 아직 아삭하면 덜 익은 거죠? 아삭해. <laughs> 아삭해요. 매우 아삭합니다. 아, 끈적여!
제발 부탁인데 많은 젓가락으로 부드럽게 푹 찔릴 때까지 푹 삶아줘요 제발.
젓가락으로 부드럽게 푹 찔릴 때까지? 또 없어. 마가 왜 안 익지? 이상한데?
여기 있는 사람들 내가 왔는 줄도 몰랐을걸? 아무것도 안.
네가 왔는 줄 몰랐다니. 야, 근데 마가 안 익어.
마는 원래 좀 그래.
에? 진짜?
아니, 그렇다기보다는 언니가 저번에 비프 스튜 했을 때 당근 안 익었던 거랑 비슷한 거 아니야?
내가 하면 안 익어?
아니, 그렇다기보다는 원래 익는데 좀 걸리지?
그래?
응.
10분이나 넘게.
그치, 원래 딱딱하니까 잘 그렇게 빨리 익진 않지?
어느 정도 걸려, 평균?
기본 2, 30분.
<gasps> 아니, 그래서 마야 언제 익냐고. 아니! 물이 말라서 바닥 눌러붙었는데? 수분이 없는데? 어? 된다! 뭔가 되는 것 같아. 잠깐, 원래? 이게 두부조림이 아니야! <laughs> 두부 스테이크 한 거라고! 두부 스테이크 한 거라고! 짜잔! 잘 됐지, 얘들아? 채소 씻은 물이라니! 너무하는 거 아니야. 내가 언제 채소... 야! 진한데?
양배추 양파 조림국.
조림국이라니. 그러지 않아요. 후, 이제 드디어 먹을 수 있어요. 하하. 잘 먹겠습니다. <laughs> 제수번호 24601 사식이다라니. 얘들아, 어딜 봐서 지금 그런 비주얼이라는 거야? 어? 아니, 내가 맛있게 먹겠다는데 왜 그러는 거야? 장발장도 거른다고? 먹어보고 얘기하는.
에휴, 괜찮아. 맛있어. 매우, 매우 굿도잡임. 맛있어, 맛있어. 동생아! 아, 먹어줘. 이거 두부만 한 입 먹어봐. 진짜 조금 줄게.
된 거야?
응.
두부 스테이크?
응, 맛있지?
두부.
두부니까.
두부다.
<laughs> 아니, 두부니까.
그 외에는 그다지 큰 무언가가 느껴지지 않아. 폰즈를 뿌린 두부맛.
폰즈 먹어볼래?
위에 그 마 간 거야?
응. 표정이 왜 그러세요?
이것도 역시 두부.
폰즈 어때? 맛있지?
나쁘진 않네.
봐봐. 나쁘지 않대, 얘들아. 몇 점 만점?
근데 두부라서.
몇 점 만점에 몇 점?
원래 두부 스테이크를 내가 먹어본 적이 없어서 원래 이런 맛이 나는 건지는 모르겠어.
응?
일단 스테이크라고 하기에는 두부가 너무 안 구워졌어.
에? 진짜?
근데 사실 좀 제대로 하려면은 그것도 좋긴 하거든? 토치를 써서 두부 겉면 이렇게 쓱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
응? 음. 그러자지, 불탄데.
그렇네. 그렇네. 언니한테 그런 걸 맡기는 거는 조금 위험하다.
아니야. 나 중세 불 많이 쓰잖아.
올드보이처럼 15년 동안 이것만 먹어야 한다면?
15년 동안 이것만 먹으라 그러면 먹으면서 버틴다? 차라리 굶고 만나.
그럼 먹으면서 버텨야지.
아, 보세요. 여러분들 못 먹을 건 아니란 얘기예요, 지금.
못 먹을 건 아니야. 근데 그냥 두부랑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어.
도나이. 아니, 맛이 다르잖아.
아니, 맛이 다르거든? 근데 그 소스 맛이 좀 더 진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
응. 이것도 먹어봐.
싫어.
아니, 국물만, 국물만.
익힌 양배추 못 먹잖아.
국물만.
No, no, no.
싫어?
내 평가. 가열한 소스 얹은 두부. 오케이.